축하합니다. 내리실 때 몸무게 육 킬로그램씩 늘을 거야, 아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좋아요, 좋아. 오늘은 sea day. 자, 아침에 헬스부터 시작을 합니다. 운동도 좋지만 아침부터 먹어야죠. 어우, 아침을 저만큼만 먹는다고? 오, 근데 저 배는 어쩔게요. <laughs> 그렇죠. 저거 먹고 못 살아. 자, 뷔페로 가자고요. 오늘은 파도가 좀 거친 날입니다. 잠을 자고 있는데도 아, 배가 흔들릴 정도로 파도가 많이 칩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이 아침을 먹는 곳입니다. 뷔페 식당. 저는 오믈렛 좋아해요. 하지만 먹는 거 보이면 좀 남사스러우니까 자, 먹는 건 싹 건너뛰고, 그나저나 파도가 얼만큼 치는지 좀 보시자고요. 음, 파도가 세서, 우와, 세다. 사실 동남아 지역에는 이 파도가 좀 센 지역이 있어요. 어, 금방 파도는 좀 잠잠해졌습니다. 자, 천연 잔디밭입니다. 옥상에 있는 저 잔디밭이 천연잔디예요. 정말 잔디예요. 그리고 우리 크루즈에는 유리공예 하는 데가 있어요. 오, 이런 거는 베니스 가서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저는 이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촌티 팍팍 내면서 시간만 나면은 여기 와서 주구장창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체험하는 데는 돈 받아도 구경하는 데는 돈 안 받잖아요. 저거 물엿 같잖아요. 손으로 딱 잡았으면 <laughs> 그럼 큰일 나지. 하는 사람도 재밌겠지만서도 보는 저도 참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이따 다시 오기로 하고, 으라차차차! 자, 이소영이 돼봅시다. 우와, 뭔지 몰라도 막 폼이 살아나는 것 같아. 뭐가 되는 것 같아. 그래. 우와, 근데 여자들이 더 잘해. <laughs> 오, 근데 이거 은근히 땀나요. 힘들어. 이 소룡은 글렀고, 자, 오늘은 여하튼 전일항해일입니다. 그냥 배에 쭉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저기 가는 거예요. 자, 퍼팅. 아이고, 힘이 모자라. 이곳의 위치는 배 뒤쪽 편이에요. 오, 명당 자리 여기 봐. 와, 이 자리. 어? 어딜 가나 내가 아지트로 삼고 싶은 그런 자리 있잖아요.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이야.
베리가 good이야.
이게 뷔페 끝에?
예. 배경도 너무 좋고요. 여기서 술 한잔 마시면 얼마나 좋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크루즈 여행 내내 아주 잘 이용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우리 아지트, 아이 기억난다. 아까 공예 체험했던 여자분이 다 만들었던 모양이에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 아, 이게 이 유리공예로 만든 거구나. 이렇게 만들려면은 요 이백 불, 백이십 불. 근데 저거를 가게에서 사면 한 만 원이면 사겠는데 이걸 백이십 불이면 십오만 원 아니야. 한 번 체험에 이백 불씩 하는 거 우리는 못해.
요, 요 라인이 조준이지, 요 라인.
응, 그렇지.
조준을 어디다 맞추는 거예요?
아, 저 공 떠 있잖아, 공.
거기 공. 그냥
저 공 떠 있는 거를 맞추는 거야, 저기.
조용해. 이거 안 봤니? 내 기본을 가르쳐. 해봐, 해봐.
형, 손가락 이렇게 하면 손 다쳐. 이게 안 돼. 어. 아니, 아니, 이게 하면 안 돼. 이러면 여기 이게 닿지, 손에. 이거지, 그렇지. 한국 양궁의 실력을 자 보세요.
Beat ten points. You'll be the winner. Oh! Yeah, Lee, five points.
이렇게 동네 구경하면서 하나하나 뭐 참여해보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그냥 보자고요. 예. 이곳은 과자 종류와 음료를 제공하는 카페입니다.
Do you just need to attend the seminar?
여기는 매일매일 들리는 보석 나눠주는데, 원래 보석상이에요. 근데 보석을 안 사고 맨날 공짜만 얻어. 기항지에 내리지 않는 날이니까 오늘은 배 안에 뭐가 있는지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구경을 하면 좋을 그런 날입니다. 근데 다 보여드리면 좀 그렇잖아요. 나중에 이 크루즈 투어는 별개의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그때 전체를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슬슬 넘어가시자고요. 오늘은 이 크루즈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로얄 캐리비안보다 좀 고급적인 배다 보니까 아, 전체적으로 좀 조용하고 뭐라 그럴까 좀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예요. 크루즈의 실내는 나중에 아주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곳이 대극장이에요. 공연하는데. 혼자 다니다 보니까 어, 다른 멤버들이 뭐 하는지 다 잊어버렸어요. 다 어디에 가서 있는지. 자나 아니면은 <laughs> 여튼 혼자 심심하니까 한번 찾아보자고요. 여기는 도서관도 참 멋있어요. 두 개 층이에요, 도서관이.
오, 역시 여기 다 계셨네. 여자분들, 배우신 분들이 역시 달라. 호호. 여성분들은 퍼즐 게임이 그렇게 재밌는 모양이에요. 시간 가는 줄 몰라. 하지만 뭘 하든 무슨 상관이야. 우린 놀러 왔는데, 쉬러 왔는데. 세계 골프대회라는 이벤트예요. 나라별로 이렇게 출전하는데 일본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출전 안 했어요. 십오 층, 아, 십사 층에서 선수 십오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비교적 젊은 친구들이 항상 붐비는 곳, 농구장이고요. 맨 앞쪽이에요. 앞에 저쪽으로 가면 코사무이로 가겠죠. 기억나시죠? 크루즈 타자마자 제일 먼저 들렸던 곳, 스카이 라운지입니다. 멍 때리기 아주 좋은 곳. 이렇게 이렇게 설렁설렁 구경을 하러 다닙니다. 카지노가 이렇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원래 카지노는 촬영 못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큰 제재가 없더라고요. 아시아 권역에서 이렇게 한가한 카지노는 또 처음 봅니다. 이것도 무슨 이름이 있을 텐데, 어, 로얄 캐리비안에서 많이 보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아, 잠깐, 제가 크루즈를 탈 때마다 한국책 기증하기 운동을 하거든요. 크루즈의 한국책 기증하기 운동 잠시 소개 좀 하겠습니다. 먼저 기증하신 분이에요. 자, 이 책이 두 권이 있었습니다. 두 권이 있었고 다섯 권을 지금부터 기증을 하겠습니다. 먼저 연금술사, 산 넘어가는 노을빛, 불어라 봄바람아, 화, 야생초 편지, 이렇게 다섯 권, 전에 있던 책 두 권, 일곱 권의 한국 책이 있게 되겠습니다. 네. 자, 위치를 보겠습니다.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할 일 다 했으니 와인 한잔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로얄 캐리비안의 다이아몬드 등급이거든요. 다이아몬드 등급은 셀러브리티에서 두 시간 동안 술 무한 공짜. 덕분에 술로 얼근해져서 공연을 봅니다.
오늘은 드레스 코드가 formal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른 건 몰라도 꼭 인사만큼은 한국말로 합니다. 안녕하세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Formal night이라서 전부 말끔한 옷차림 보이시죠? 크루즈는 남녀 차별이 상당히 심한 그런 곳입니다. 무엇이든 여자부터예요. 메뉴판도 여자부터, 나중에 음식도 여자부터. 여자가 최고입니다. 여기는.
나와가지고 계속 제가 뛰어가고 막 했는데, 근데 들어가지 못하고.
드디어 음식을 먹습니다. 먹는 사람이 왠지 품위가 막 넘쳐 보입니다.
음.
이 onion soup 너무 맛있다.
이분들이 중국집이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랍스타, 랍스타.
먹지도 못해 지금.
그 테이블은 안 줘요 그걸?
아, 우리, 우리, 우리가 시켜서 먹는데.
우리 원치 않았는데 막 줬어요.
아, 저, 저 새끼 저놈 새끼. <laughs>
이게 너무 많이 줘요, 막. 아니 이게 메뉴판에 없는 거잖아. 근데 응.
어.
아, 이거, 이거 아니, 있는 거야. 내가 시켜, 나 시켜 먹었어.
이건 있었어? 근데 이거 리조또는?
아, 저건 없었어.
어.
이거 랍스타 리조또야.
하나, 둘, 셋.
아니, 세 개, 네 개야.
네 개 준다 그랬어.
저 새끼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어제도 그랬잖아, 어제도.
와, 이거 도대체
왜 그러지?
와, 축하합니다. 내리실 때 몸무게 육 킬로그램씩 늘을 거야, 아마.
걱정됩니다.
전부 다 몸무게 육 킬로그램 늘을 거야.
앞자리에 앉은 일행 형님이신데, 아, 집에 있는 따님이 이 음식을 사진으로 전부 다 좀 보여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일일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코코넛 그 껍데기에 하는 과일.
음, 나 그거 못 먹었어.
그 과일이 이겁니다. 여기는 정말 화장실도 달라요. 어우, 멋져. 그런데 화장실이 멋지다니까 좀 그렇다. <laughs> 여기는 종이 타올 쓰지 않고 수건을 준비를 해놨어요. 환경적으로도 참 좋죠, 이게.
뷰티풀.
한복 입으면 정말 인기 만점이에요. 오늘 밤은 아바의 히트곡으로 즐기는 아바 나잇입니다.
아니, 이분 왜 그러셔 또? <laughs> 오케이, 오케이.
Nice one, come on. Come on. Louder, come on.